안녕하세요. 제가 전주에 왔어요. 어, 전주에, 아, 제가 밥을 먹을 때 무엇을 먹냐, 나가서 먹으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세요. 지금 여기는 청국장집을 왔어요. 청국장집 왔는데, 청국장에, 어, 이게 도토리예요. 도토리 묵 무침. 예, 도토리 묵 무침. 도토리만 하나를 쏙 골라서 찾아 먹고, 이건 청국장이에요. 청국장. 예, 청국장. 음, 고추도 있고, 무김치, 호박, 뭐 이것도, 이것도 나물, 미나리 무침,
이건 콩나물,
음, 음, 콩나물,
이건 고기
고춧밥 하나는 뽑아야 되겠죠?
이건 고추절임.
음, 고추조림. 여기는 청국장집인데요. 자리가 없어요. 예. 앉을 자리가 없어요. 그 손님이 많아요. 여기가 이렇게 생긴 집인데도 앉을 자리가 없어요. 예. 간판답게 생기지도 않았지요. 그런데 앉을 자리가 없어요. 왜요? 맛이 그 정도 있으니까, 예, 소문이 그렇게 났겠지요. 예, 그래서 와봤는데 진짜 앉을 자리가 없고요. <laughs> 아, 정말 맛있어요. 예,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한번, 음, 와보세요. 음.